침례 받으러 오니까 예수님께 그러잖아. 아, 내가 예수님께 받아야 되는데 예수님이 나에게 받으시면 어떡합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허락하라 그러잖아요. 모든 의를 이루기 위해서 허락하라 그러는 뭐냐면 내가 죄를 지러 왔지 않냐. 이 세상에 죄를 지러 왔으니까 나에게 침례를 베풀어 달라. 그렇게. 침례란 무엇인가? 44번 UCT 교리문답. 침례란 무엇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44. 침례는 무엇인가? 무엇입니까? 침례는 무엇입니까? 거기 우리 글자 있죠? 침례는 무엇입니까? 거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 침례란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이 뭐예요? 성삼위일체 하나님이죠. 트리니티라고 하고, 이름으로 물로 씻어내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양자로 받아들인 양아들. 이건 뭐 여자건 남자건 상관없어요. 이건 뭐 그냥 영적인 의미로 있으니까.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양자, 양아들로 받아들여졌습니다. 죄에서 씻기었으며 주님과 주님의 교회에 속하기로 작정하였음을 상징하고 보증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 앞에서 침례를 받는 거죠. 성도들 앞에서. 그래서 아, 교인이 되었다는 걸 보증하는 겁니다. 상징하는 겁니다. 모든 성도 앞에서. 마태복음 28장 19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아버지와 아버지 한 분이 아니라 아들 한 분이 아니라 성령 한 분, 세 분 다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푼다. 조지 허버트라는 목사님이 이런 말을 했어요. 이런 시를 썼어요. 시 한번 들어보세요. 어둡고 그늘이 드리운 수풀이 보이면 거기 머물지 않고 그 너머 하늘을 바라보네. 그러니까 우리가 앞에 있는 건 보지 않고 멀리 있는 하늘을 본다. 하나님을 바라보네. 그런 뜻이겠죠. 나의 죄가 보일 때는 눈을 움직여 나의 죄를 보지 말고 예수님이 나를 용서해 준 보혈의 피를 바라보라는 거예요. 나의 죄가 보일 때가 있잖아요. 내가 아, 너무 진짜 악하구나, 더럽구나, 추하구나라는 게 살다 보면 예수 믿었어도 죄성이 있기 때문에 보이잖아요. 보일 때는 내 죄에 집중하지 말고 용서받은 나를 바라보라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서 용서받은 나를 봐라. 예수의 보혈을 바라보라는 거죠. 눈을 움직여서 그 물에 이르기까지 돌아가리니, 그 물에 이르기까지 돌아가리니, 하늘 위에서 흘러나는 그 피, 하늘에서 흘러나는 그 피, 예수님의 피죠. 사랑하는 구속자의 찔리신 옆구리에서 솟네. 물과 피를 다 쏟으셨잖아요. 우리 죄를 위해서. 오, 복된 피 흘림이여, 우리 죄가 더 짙어지고, 우리 죄가 더 짙어지고, 넓어지는 것을 막으니 죄가 자랄수록 눈물을 주소서. 눈물로 그 죄를 덮으리니 당신 안에서 구속이 내 모든 시간을 심판하여 그 범죄만큼이나 두껍게 회반죽을 바르니 내 이름 생명책에 있다 가르치시네. 여러분의 이름이 예수 안에서 생명책에 있습니다. 그러니 미래의 어떤 죄가 나를 정죄하여도, 여러분이 살다 보면 연약해서 죄질 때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때 막 심판과 정죄감과 막 수치심이 막 올 때 있거든요. 그때 마귀가 그렇게 주거든요. 그때 예수님의 보혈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당신과 처음 만난 순간 아무 의미 없네. 그래. 콜린 한센이라는 분도 이렇게 얘기했어요. 침례에 대해서. 목회자에게 교회에 등록하고 싶다고 했대요. 이 사람이. 목회자에게 어떤 목사님이 가서 나 교회에 등록하고 싶다고 하자 그가 목사님이 침례를 받아야 하는 이유를 간단하게 설명해 주었다. 간증식으로 쓴 거예요. 간단히 말하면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기 때문이라는 것이다. 예수님이 침례로서 모본을 보여줬다. 예수님이 왜 요단강을 헤치고 들어가셔서 사촌 요한이 사촌이거든요. 침례 요한이. 사촌인 요한에게 자신을 물에 잠기도록 눕혀달라고 하셨을까? 엄밀히 말하면 예수님은 침례를 받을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침례를 받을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엄밀히 말하면 예수님은 없죠.
없죠.
왜? 예수님은 죄가 없잖아요. 침례를 받은 그 이유는 뭐냐면 죄를 회개한다는 의미거든요. 죄를 회개한다는 그때 당시 이 침례 요한 시절에, 그죠? 죄를 회개한다는 의미인데 예수님 죄가 없는데 왜 받았을까? 어쨌든 예수님께서 자백해야 할 죄가 없어요. 없으니 회개할 필요도 없으셨을 텐데 말이다. 이 침례는 그럼 누구를 위해서 받은 거예요? 예수님은 인류를 위해서 받은 거죠. 인류. 뭐 이 세상 모든 사람의 죄를 인류를 대표해서 받은 거예요. 인류를 대표해서 침례를 받은 거예요. 그죠? 모든 사람을 대표해서. 나는 늘 예수의 요청을 듣고 믿지 못하겠다는 듯이 답한 요한에게 공감했었다. 아, 요한이, 침례 요한이 예수님이 오시니까 세상 죄를 지고 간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 얘기한 다음에 침례 받으러 오니까 예수님께 그러잖아. 아, 내가 예수님께 받아야 되는데 예수님이 나에게 받으시면 어떡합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허락하라 그러잖아요. 모든 의를 이루기 위해서 허락하라 그러는 뭐냐면 내가 죄를 지러 왔지 않냐. 이 세상에 죄를 지러 왔으니까 나에게 침례를 베풀어 달라. 그렇게 한 거죠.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하기 위해 온 요한은 이렇게 말한다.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라고 했잖아요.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는 자. 그런데 이제 우리는 예수님이 다시 오실 길을 예비하는 자들이죠. 이제는 우리가. 그렇게 돼야죠. 내가 당신에게서 마태복음 3장 13절에 나오죠. 요한이 말하는 내가 당신에게서 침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 오시나이까? 예수는 이렇게 대답하신다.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합당하다. 하나님이 내가 죄를 뒤집어 쓰고 침례를 받고 십자가에 가야 되지 않겠냐. 성경 말씀과 순종이죠. 예수는 침례를 받으시면서 우리 모두와 같아지셨다. 그죠? 죄로 인해 언젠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우리와 말이다. 창세기 3장 19절. 창세기 6장에서 7장 이후 물은 하나님의 심판을 상징하게 되었다. 하나님은 사람의 죄악을 심판하셔서 홍수를 일으켜 노아와 그의 가족을, 노아와 가족 몇 명 있어요? 8명. 8명을 제외한 모든 사람을 멸하셨다. 다 죽었죠. 수많은 사람이, 그때 당시 인구가 되게 많았어요. 다 죽었습니다. 예수는 죄를 범하지 않으셨지만, 범죄하지 않으셨지만, 그럼에도 죄악된 세상을 위해 직접 하나님의 진노를 받으시고 죄 많은 사람들의 손에 죽으셨다. 그렇죠? 물론 물은 생명에 반드시 필요하다. 빛이 있기 전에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셨다. 창세기 1장 2절에. 그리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예수께서 다시 오셔서 새 하늘과 새 땅을 여실 때 새 예루살렘에서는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에서 생명의 강이 흘러나올 것이다. 계시록 22장 1절에서 2절. 하나님의 원수로서, 우리는 원래 하나님의 원수였죠. 진노의 대상이었고 심판의 대상이었잖아요. 그죠? 그러나 그분을 따라 물에 들어간 자들은 침례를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침례받은 자들은 누구든 하나님의 아들의 형제 자매이자 하나님의 영원한 유산을 누리는 상속자가 되어 물에서 나올 것이다. 침례가 그런 의미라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났다는 의미잖아요. 침례는 우리가 하나님의 가족으로 받아들여졌음을 나타내는 표징이자 표이자 보증이다. 성부, 성자, 성령께서 창조 이전부터, 즉 하나님의 흙으로 아담을 빚으시기 전부터 완벽한 조화 가운데 서로 사랑하셨다. 삼위일체로서 예수 침례에는 우리 침례에서 우리는 이 세 분을 모두 볼 수 있다. 그죠? 예수님이 침례 받을 때 그랬잖아요. 예수님이 침례 딱 받은 다음에 올라왔을 때 성령이 임해, 또 비둘기 모양으로 성령이 임한 다음에 뭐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하나님 아버지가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 기뻐하는 자라 그랬잖아요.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그러니까 성삼위일체 하나님이 침례에 다 관여하셨다는 거죠. 그죠? 예수님은 직접 물에 들어가셨고, 그리고 성령이 임하셨고, 그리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죠. 그러니까 임하셨다. 마태복음 3장 16절. 너는 누구도 이 상징 의미를 오해할 수 없도록 하나님은 하늘에서 크게 말씀하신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마태복음 3장 17절. 침례받은 때를 기억하면, 여러분 다 침례받을 때 기억하세요?
우리 여기 우리 전원에 나오는 옛날 김상관 목사님한테 받았죠? 김상관 목사님한테, 그죠? <laughs> 침례는. 우리는 원래 장로교였기 때문에 다시 침례를 받았거든요. 근데 뭐 안 받아도 돼요. 근데 이제 침례 교회로 왔으니까 다시 받았어요. 받았는데, 침례 받은 때를 기억하면 이 축복의 말씀이 들어오는 것 같다. 예수는 심판의 물 아래 잠기셨다. 그죠? 물속에 쑥 들어가셔 죽고, 예수님과 죽고, 십자가, 그리고 부활하심으로 살아나니. 그래서 내가 생명수를 마실 수 있다. 예수께서 나를 형제로 부르셨기 때문에 내 형제라고 하죠. 나는 하나님을 내 아버지라 부를 수 있다. 성령이 비둘기처럼 예수께 내리셨기 때문에 한때 나를 원수로 여기신, 옛날에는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와 하나님과 원수였는데, 진노, 심판의 대상이었는데 하나님과 화평할 수 있게 되었다. 왜? 예수님이 화목제물로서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래요. 예전에 나는 죄로 인해 하나님의 백성에 속하지 못했다. 하나님의 가족과 분리되어 있었다. 하지만 이제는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은 모든 사람과 형제가 되었다. 그죠? 거듭난 모든 사람들과 우리는 형제가 되었다. 교회는 내 집이다. 이분의 말이에요. 비록 모두 의견이 하나로 모이지 않고 논란이 있기도 하지만 교회는, 이 땅의 교회는 불완전하죠. 죄인들의 모임이었고 예수님 믿었지만 아직 죄성을 가진 인간들의 모임이니까. 그러나 천국은 완전하겠지만, 그러나 이곳에서 우리는 한 분 주님이 계시고 하나님의 하나의 신앙이 있음을 함께 고백한다. 하지만 이곳에서 에베소 4장 5절 우리는 지상 대명령을 받았다. Great Commission이라고 하나요? 이것은 요한을 좇아 사람들에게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예수를 가리키며 회개하도록 요청하는 것이다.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회개하도록 요청하는 것이 지상 대명령이죠. 그죠? 복음을 전하는 거죠. 회개하고 예수를 받아들여라. 우리는 그들에게 침례를 베푼다. 그리하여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이 그들을 사랑하시며 그들이 이제 그리스도께 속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로 인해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알게 하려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신다는 것을 예수님을 통해 보여주셨다는 겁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는 하나님, 우리는 당신께 나와서 죄를 씻어야 합니다. 우리 힘으로 마음을 깨끗하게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물로 침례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침례가 우리를 구원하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의 구원을 보여주며 주님이 아들과 딸로 입양하신 한 백성으로 우리를 하나 되게 합니다. 이 모든 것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립니다. 감사합니다.